일단 올해 들어서 지금 아홉 곳 정도 문을 닫았죠.
오십팔 위 이제 신동아, 그리고 뭐 대저, 삼부, 최근에 이제 충청 지역의 대흥건설까지.
근데 얘네들이 왜 문을 닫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돈이 없는 거예요. 유동성 위기인 거죠. 그러니까 빚을 갚을 수 있을 거라고 계속 미뤄줬고 뭐 이자도 뭐 더 빌려 쓰고 계속 상황을 끌어왔는데 그 문제가 해결이 안 된 거예요.
현재 한국의 가계부채가 지디피 대비 이제 세계 최상위권에 놓여 있는데요. 상당 부분이 이제 부동산에 쏠려 있습니다. 얼마나 위험하다고 좀 진단해 볼 수 있을까요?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 자체가 이제 백 퍼센트가 넘어간 상황이 어떻게 보면 최근에 이제 부동산 과열을 거치면서 어, 집을 사느라 빚을 낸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이제 가계부채가 급속도로 증가를 했는데 이게 여기에는 이제 전세 보증금 이런 거는 포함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규모까지 포함을 하면 사실 지금 뭐 지디피 대비 두 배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뭐 이런 얘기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지디피 대비해서 가계부채 비율을 적정 수준 또 관리 가능한 수준이라고 얘기하는 수준이 팔십 퍼센트 언더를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다른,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 우리는 이제 그거보다 훨씬 더 이제 초과한 수준으로 빚을 지고 있다. 그 얘기는 어떤 자산을 갖기 위해서 굉장히 무리한 상태다. 이런 상태예요. 근데 자산을 갖기 위해서 부채를 활용하는 것, 어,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것, 이런 경제 상황에서 당연히 이제 가능한 일이죠. 근데 그 비중 자체가 대부분이 비유동성 자산인 부동산에 쏠려 있는 형태거든요. 비유동성 자산인 부동산에 쏠려 있다라는 얘기는 어떤 위기의 상황, 변동성이 큰 상황이 왔을 때 이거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현저하게 떨어진다는 걸 뜻해요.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금융 대 비금융 비율이 삼 대 칠, 금융이 뭐 이, 이에서 삼 정도 되고, 어, 부동산이 칠에서 팔 정도, 이 정도 비율인데, 어, 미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는 이게 숫자가 반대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변동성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유동성이 있어야 대처를 할 수 있는데 그 대응 능력이 다른 데에 비해서는 현저히 떨어져 있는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더 위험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어, 빚을 우리가 낸다는 거는 신용을 통해서 빚을 내는 거거든요. 자기가 앞으로 얼만큼 돈을 벌 수 있을 거다. 그런, 그래서 이 사람이 충분히 이만큼을 빌려줘도, 이 신용을 바탕으로 이만큼을 빌려줘도 충분히 갚아낼 수 있다라는 그 기대감을 가지고 이제 돈을 빌려주는 건데, 그렇게 이제 경제 규모를 키우는 건데, 어, 우리가 이제 그동안 빚을 내준 방법은 어, 이 사람이 얼마를 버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어떤 물건을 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게 가격이 올라서 충분히 갚을 수 있을 거다. 이, 이 자산이 얼마다를 보고 돈을 빌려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변동성이 커지는 시장, 이 거품이 빠지는 시장이 왔을 때 이걸 대처할 수 있는 게, 어, 그러면 이걸 자산을 처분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내가 이제 믿고 빌려준 돈을 갚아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검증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좀 더 심각한 상태고, 예를 하나 들면, 어, 신동아건설이 이제 시공능력 오십팔 위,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큰 건설사잖아요. 이런 건설사인데 이 건설사가 당장 육십억을 마련하지 못해서 이제 부도가 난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런 문제가 가계한테도 충분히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지금은.
그렇다면 좀 정부가 이렇게 과도한 뭐 영끌이나 이렇게 가계부채를 좀 관리를 해야 된다고 보세요? 어떻게 보실까요?
당연히 관리를 했어야 되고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지금과 같은 이제 상황을 그냥 방치한 거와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지금과 같이 이제 연체도 늘어나고 사람들 이제 내수는 너무너무 힘이 들잖아요. 사람들이 이제 과도한 빚을 졌기 때문에 그 빚을 갚지 않으면 사회적으로 어떻게 보면 매장당하는, 즉 파산이라든가 어, 제 일반적인 생활을 할 수 없는 지경에 내몰리기 때문에 최우선적으로 빚을 갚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 일금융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흑자를 많이 보이고 있잖아요. 그만큼 어떻게 보면 금융적인 구조 자체가 이걸 돈을 만약 이렇게 많이 빌려주지 않았더라면 사람들이 그만큼의 과도한 이자를 부담할 필요가 없고 그렇다면 정상적인 생활이 어느 정도 가능하면서 이 시장을 계속 이 유지해 갈 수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그거를 어떻게 보면 간과하고 그냥 빌려주고 싶으면 빌려주게끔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문제가 된 건데 경기 회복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거죠. 경기가 이제 회복이 되려면 내수가 살아나거나 수, 우리는 이제 수출에도 의존하는 비중이 높으니까 수출을 많이 하거나 이래야 되는데 지금 둘 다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정부가 어떻게 보면 이 상황을 방치한 걸 수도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라도 그러면 서서히 이 빚을 좀 줄일 수 있게 어떤 그런 조치들을 뭐, 뭐 일정 부분 대출을 쓰고 나면 지금 사람들은 빚을 빌려 자기가 이제 최초에 빌렸던 대출을 이자만 내고 그냥 계속 유지할 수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지만 이런 게 아니라 어, 일정 기간이 끝나고 나면 일정 부분은 갚아, 갚아내고 그 원금을 줄여가는 것들을 좀 강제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서서히 흡수를 시켜야 어, 어느 정도 좀 희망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세대출 보증 축소의 삼 단계 DSR 규제도 이제 예고가 돼 있는데요. 이게 하반기 부동산 시장에 좀 어떤 영향을 줄까요?
일단 디에스알이라는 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네. 어느 정도 이제 반영하는 조치잖아요. 금리가 급변할 수도 있고 변동될 수 있는 미래의 불확실성을 가산해서 어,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라는 걸 도입을 한다는 건 그만큼 어떤 변동성에 대비해서 더 어, 빌려주는 금액 자체를 좀 제한시킬 수 있는 거, 소득 대비해서 갚아낼 수 있는 어, 어떤 비율을 정해주는 게 디에스알이잖아요. 이 부분을 강화한다는 거는 그만큼 감당할 수 있는 빚의 규모로 좀 제한을 하겠다. 이런 개념이니까 결국에는 어, 어떤 부동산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그러면 그만큼 자기가 이제 대출이 아니라 자기 자, 자기 스스로 소득을 통해서 얻어 어, 쌓아놓은 equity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확충하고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구조. 이렇게 되면 예, 과거보다는 이제 들어오는 시기 자체도 늦어질 수 있고 또는 이제 들어올 수 있는 금액 자체도 이제 줄어드는 효과 이런 게 발생을 할 수 있고요.
어, 전세대출 보증을 축소하는 부분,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전세대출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사람들이 집을 구해, 구입하는 데 있어서, 어, 많은 이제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방법이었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비-, 쓰는 사람, 빌려 쓰는 사람 또는 이걸 빌려주는 곳, 두 곳 다 어떤 책임이 없이 사실은 그냥 썼던 거가 문제거든요.
음, 네.
어, 쓰는 사람이나 빌려주는 사람이나 이 책임 자체를 그냥 정부가 다 보증을 해주니까 은행도 어떤 심사, 대출 심사에 있어서 이 사람이 갚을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 안 따지고 그냥 은행, 어, 허그에서 보증서 끊어주면 돈을 빌려주는 구조.
어, 네. 음. 음.
그리고 돈을 빌려 쓰는 사람도 어, 이거 내가 안 갚아도 그대로 그 돈을 그대로 썼다가 다시 돌려주면 되니까 그 돌려받지 못하는 거에 대한 리스크 자체를 고려하지 않잖아요.
네. 어, 네. 음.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무분별하게 사용이 됐었어요. 이게, 어, 그러다 보니까 갭 투자나 이런 걸 할 때, 어, 부동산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늘어날 수 있는, 실제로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도 이 전세금을 활용해서 집주인이 될 수 있는 이런 구조였었는데 그 문제가 이제 너무 커진 거죠.
음. 네. 음.
어, 이천십육 년도만 하더라도 이 전세보증 관련해서 대출 사고액이 한 백억대 이랬어요. 그랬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오천억이 넘어섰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삼조가 넘어섰거든요.
어. 음.
이천이십사 년 작년 같은 경우에도 삼조 팔천억인가 거의 사조 원 가까이가 그 보증 사고가 난 거예요.
음.
근데 허그가 이 보증을 서주면서 사실은 수수료를 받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수수료율이 얼마냐면 이십삼 년도에는 어, 아까 삼조 정도 사고가 났다 했는데 수수료를 받은 건 한 천이백만, 천이백억도 안 되거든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자기들이 보증서를 끊어주면서 천이백억의 이익을 냈지만 나머지 삼조는 손실을 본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허그 자체도 굉장히 재정 상태가 악화되고, 그래서 정부의 지원을 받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 적자가 계속 쌓여가고 있는 이런 구조다 보니까 보증을 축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난해. 음. 음.
보증을 축소하면 그만큼 이제 리스크가 정부가 다지는 게 아니라 이제 돈을 빌려 쓰는 사람도 아, 내가 이 돈을 돌려받, 그러니까 빌려줬다가 돌려받지 못할 경우에 그 손실을 내가 가질 수도 있다.
음. 음.
이런 리스크가 생기죠. 은행도, 어, 구십 퍼센트밖에 보증을 안 해주니까 그러면 구십 퍼센트만 대출을 해주겠죠.
음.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더 대출을 해주려면 심사를 하겠죠. 이 사람이 정말 갚을 수 있는 사람인가? 또는 이걸, 어, 정부가 보증해주는 금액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어, 이 사람이 충분히 갚아낼 수 있는지 여부를 여신을 강화해서 심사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음.
이런 부분들은 결국에 금액의 제한으로 이어지는 거죠.
네.
금액이 제한된다는 거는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금액 자체가 또 줄어드는 현-, 효과, 이런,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 부동산 시장에 과거보다 계속 유지가 되려면 그만큼의 돈이 들어와줘야 그 가격을 현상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어떤 부채의 증가율로 관리하는 것도 계속 증가가 돼야 이 상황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증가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 자체가 이제 줄어들 수 있는 구조로 간다는 거죠. 그러면 시장에, 어, 지금과 같이 과열보다는 조금은 시장이 이제 좀 소강 상태로 갈 수 있는 이런 상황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집값 하락과 금리 부담으로 매수 시장에 좀 회복이 어려워진다면 수요가 뭐 전세나 월세로 좀 갈 거라고 보세요?
기본적으로 이제 집값이 떨어지는 상황이 되면 집을 사는 시기를 이제 조율을 하겠죠. 그러니까 보류하는, 관망하는 입장이 생기겠죠. 근데 집이라는 거는 우리가 계속 지금 관점 자체가 투자의 개념으로 보고 있지만 실질적인 이 용도 자체는 사람들이 사는 곳이에요. 사용 가치가 굉장히 주-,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집을 당장 사는 투자는 안 하더라도 쓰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수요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수요가 매매 수요는 좀 감소를 하면 결국에는 쓰-, 써야 되는 수요, 전세 월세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 전세 월세가 뭐 전세, 전세가 이제 사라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뭐 월세화가 가속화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건 굉장히 개별적으로 봐야 돼요. 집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나는 전세금이 어, 십억짜리 집을 유지하는데 난 전세가 구억이 있어야 이 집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은 구억짜리 전세를 놔야 돼요. 그렇잖아요? 누가 채워주든 이 구억을 빌려주지 않으면 이 집을 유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물건은 전세로 나오는 거고 나는 팔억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 어, 팔억 있고 나머지 내 돈 있는데 그거 이자 내는 거, 어, 어떤 예금 맡기는 것보단 월세 받는 게 나아. 그럼 반전세로 가는 거예요. 또 여기 들어오는 사람들도 내가 구억을 빌려주고도 이 문제가 나중에 이 집에 문제가 생겨도 나는 이걸로 산다고 생각하면 충분히 구억에 들어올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 사람들은 전세를 선호할 거고 어떤 이 시장에서 여기 같은 경우는 어, 너무 과도한 전세금을 요구하는데 내가 이걸 다 줬다가 이 집값이 하락했을 때 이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 반전세의 집을 택하겠죠. 굉장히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거지 기본적으로 전세 월세 쪽의 수요가 늘어날 수는 있지만 어떤 월세를 택하는가 전세를 택하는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개별적으로 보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새 상권도 흔들리고 있는데요. 상가 공실과 폐업이 좀 증가하는 이 흐름이 언제까지 좀 지속이 될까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상가 공급이 너무 많았어요. 그러니까 인구는 줄어드는데 돈 쓰고 막 이렇게 쓰는 사람들은 사실 절대적인 수요가 줄어들고 있는 시장이고 또 우리가 오프라인으로 과거에 다 돌아다니면서 물건을 사야 되는 시장이 아니잖아요. 어떤 시장 전체적인 파이에서 오프라인이 차지하는 비중 자체가 줄어들었는데 어, 물리적인 부동산의 공급 자체는 굉장히 늘어난 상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상가를 계속해서 이제 채워줄 수 있는 임차인이 있어줘야 이게 유지가 되는데 그런 수요 자체가 이제 줄어들다 보니까 공실이 늘어, 늘, 늘어나기도 하고 어, 유지하기가 어려워지는 이런 상황이 되고 있고 이 상가를 활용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생각을 해보면 어, 대면으로 뭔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이 상가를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 어, 일반적인 뭐 대기업이 그걸 많이 하는 게 아니라 보통 이제 가게가 그런 시장에 진출을 하잖아요. 즉 자영업자들이 잘 돼야 상가를 쓰려는 사람들이 많겠죠. 근데 자영업자 자체가 좀 잘 잘 될 수가 없는 구조예요. 원래 여기는 이 정도는 장사가 돼야 되는데 여기 와서 장사하겠다는 사람이 과거보다는 이제 줄어드는 거죠.
또 하나의 문제는 공급이 많이 늘어났다 했잖아요. 이 공급이 늘어난 데 있어서는 부동산을 만들면 잘 팔린다. 또 만들면 비싸게 내가 처음에 공급된 것보다 더 비싸게 파는 것도 잘 팔린다. 이런 기대감으로 계속 공급을 하다 보니까 어, 상가 공급가 자체가 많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 올라간 금액에 누군가 이 상가를 사려면 그만큼의 수익이 나와줘야 이걸 살 거 아니에요. 근데 어, 여기서 장사해서 어, 어느 정도 이익이 남는 구조가 되려면 그 정도의 임대료를 지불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분양을 받은 사람들, 이 상가를 구입한 사람들은 그 정도가 된다고 생각하고 대출도 활용해서 이거 물건을 샀는데 그걸 그러니까 서로의 눈높이가 다르니까 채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송파의 뭐 헬리오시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입주한 지 꽤 오래됐죠.
네.
그래도 여기도 아직도 공실이 있어요.
어.
어, 대단지 거의 만 세대 가까운 배후지를 가지고 있고 또 지하철역 끼고 있고 거기에 이제 당연히 누군가 와서 오프라인으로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들이 충분히 존재할 수 있는 시장인데 상가가 공급이 됐단 말이에요.
네. 바로 있고.
근데 공급 분양가가 굉장히 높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임대료 수준 여기는 뭐 월 삼백은 받, 받는다 이렇게 생각해서 분양을 받았는데 삼백은커녕 실제로 형성되는 거는 한 백이십만 원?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이자 낼 돈도 빠듯해지고 이런 상황이 되니까 장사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들어온다고 해서 또 나는 이 정도를 부담하고 충분히 이 상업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들어왔는데 안 되니까 나가는 거고, 이러다 보면 상가가 빈 데가 많으면 또 집적 효과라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에 어, 많, 많은 공실이 있으면 또 그만큼 상권이 또 쇠락하는 형태로 가거든요. 악순환이 되는 거죠.
앞서 신동아건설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 실제로 미분양이 뭐 증가하고 금리가 인상되고 PF 부실 등으로 인해서 중견 건설사들이 좀 도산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 위기가 건설업계 전반 뭐 또는 은행권 연쇄 위기로 좀 이어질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짚어주세요.
지금 이제 정부가 많이 이야기하는 부분이 이게 금융권 자체로 어떤 위험이 전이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그래서 안심해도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지금 상황을 보면 사실은 이게 어, 여파가 있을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간다고 생각을 함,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올해 들어서 지금 아홉 곳 정도 문을 닫았죠. 어, 일단 태영건설 문제가 생겨, 생겨났고 그 문제 아직도 해결이 안 됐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오십팔 위 이제 신동아, 그리고 뭐 대저, 삼부, 또 뭐 인강건설, 벽산건설, 최근에는 이제 충청 지역의 대흥건설까지 다 이제 문을 닫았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왜 문을 닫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흑자도산도 있잖아요. 인강건설 같은 경우는 계속 뭐 부채 비율도 백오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하고, 사실 건설사들 뭐 부채 비율이 뭐 이백 퍼센트 넘어가는 거는 거의 일반적인 형태였는데 여기는 이제 백 퍼센트대였는데 어, 안산의 물류창고 하나 못 막아가지고 사실은 이렇게 된, 거, 된 거거든요. 이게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느냐? 당장 돈이 없는 거예요. 유동성 위기인 거죠. 부동산을 지어서 파는 게 건설사의 롤이잖아요. 건설을 하면 이 물건이 팔려야 대금을 회수하고 어, 나중에 사업을 완결질 수 있고 이익을 차, 찾을 수가 있는데 이 공사를 해야지 물건을 또 팔 거 아니에요. 공사를 하는 데는 또 돈이 들어가잖아요. 돈은 이미 나간 거예요. 비용은 쓴 거예요. 비용을 썼고 이 비용을 어떻게 조달해서 썼느냐? 대, 대출 받아서 썼거든요. 근데 안 팔리는 거예요. 안 팔리면 또 자금을 회수할 수가 없죠. 그런데 이미 대출은 받아서 비용은 지급을 했고 대출을 받았다는 거는 그만큼 금융비용을 계속 감당해가고 있다라는 뜻이니까 이 부분이 해결되지 않는 한 물건을 원하는 금액에 팔든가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자금을 조달하지 않으면 현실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많은 기업들이 이런 문제들을 이제 겪고 있고 이 문제가 결국 이제 피에프의 구조를 보면 사업을 처음 벌이는 사람, 땅을 샀는데 자기 돈 일부를 타고 나머지는 대출받아서 부지를 매입하고 여기에 시공사한테 보증을 세워서 이제 전체적인 PF 대출을 일으켜서 사업을 분양을 하고 이제 사업을 완결짓는 형태, 이 구조로 가는데 이 시행사가 이미 망한 거예요. 시행사가 자기 자본은 이제 다 털어먹었죠. 그리고 여기에 대출받은 돈을 이제 갚지 못하는 상황. 이래서 이제 이런 물건들이 이제 공매로 내몰리는 거고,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사업이 진행돼서 건설사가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보증하겠다 하면서 공사를 다 수주했단 말이에요. 그럼 얘가 못 갚으면 건설사가 갚는 거예요. 근데 건설사가 못 갚으면 여기 돈 빌려주는 사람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이미 이금융권 같은 경우는 타격을 받았죠. 뭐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는 새마을금고가 사실은 피에프의 큰 손 역할을 했단 말이에요. 이십이 년도만 해도 일, 일조 삼천억인가 흑자였어요. 이십사 년도에 일조 칠천억 마이너스예요. 지금 그러면 이제 PF 문제가 해결이 됐으면 흑자, 아, 적자가 됐어, 됐더라도 뭐 건전성 부분에서 큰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지금 어, 구조조정, 구조조정 대상 금고가 어, 이십이 년도에 사십사 곳이었는데 지금 이백오십 곳이 넘게 늘어났어요. 이 얘기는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빚을 갚을 수 있을 거라고 계속 미뤄줬고 뭐 이자도 뭐 더 빌려 쓰고 계속 상황을 끌어왔는데 그 문제가 해결이 안 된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물건이 팔려야 누가 돈을 여기다 넣어줘서 그 돈을 갚아낼 수 있어야 이 문제가 해결이 되는데 이게 지금 안 되는 시장이니까 시간을 끌어줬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상황이 더 악화된 거죠. 부실의 문제가 결국 처음 사업을 진행한 시행자들은 이미 뭐 이런 표현이 그렇지만 나자빠졌고 시공사들도 이거 보증 섰다가 지금 망했고, 그러면 이걸 돈을 빌려줬던 사람들은 금융기관은 손실을 보고 처분해서 일정 부분은 손실충당금으로 털어내면서 또 이제 유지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털어내다 보니까 부실해진 거예요. 건전성 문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금융권 같은 경우는 금융위기 이후에 굉장히 이제 안전성, 어떤 건전성을 지키기 위한 많은 지표들을 통해서 그 위험을 분산시켜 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돈 금리 내리고 뭐 돈 많이 빌려주고 은행 흑자 내고 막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돈을 막 아무데나 안 빌려주는 거예요. 지금 이런 위기에 있는데 돈을 빌려주면은 좋겠죠, 그들은. 어, 상황을 또 연명할 수 있으니까. 근데 바, 봤을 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빌려주니까 그동안 연장해왔던 것들이 이제 연장이 안 되고 그런 문제들이 이제 생겨나니까 점점 다, 더 이제 파산으로 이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 손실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가장 앞단에 있는 금융기관부터 이제 타격을 받고 있는 이런 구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 상담 자격을 갖춘 엠티엔더블유 소속 어드바이저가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명쾌하게 종목을 무료로 상담해 드립니다. 이제 큐알로 바로 참여하세요.